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현대차 팰리세이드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동차를 구매할 때 차량을 선택했다면 다음으로 옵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대형 SUV인 팰리세이드는 8인승을 기본으로 7인승 옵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옵션가는 29만원입니다. 8인승은 233 구성이며 7인승은 223 구성입니다. 8인승의 2열은 사진과 같이 양쪽의 창측 승객은 충분한 쿠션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등받이 또한 승객의 착좌감을 고려하여 설계됩니다. 하지만 가운데 쿠션 넓이와 형상을 보시면 엉덩이 형상을 잡아주지 못하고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가운데 등받이에서 내려오는 armrest는 창측 승객만을 위한 것이며 armrest 기능을 우선으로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창측 등받이 대비 딱딱하고 등과 허리의 형상을 잡아주지 못하므로 장거리 이동 시에 불편합니다. 애초에 2열에 3인 모두 편안하게 타기 위해서는 르노의 에스파스처럼 시트가 디자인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는 물론 7, 8인승 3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7인승을 고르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7인승의 2열은 카니발 리무진처럼 legrest가 있어서 완벽히 누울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2열에 탑승한 2명을 위한 공간은 확실히 확보를 하였습니다. 특히 요즘은 자녀를 한두 명 정도 가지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7인승 모델의 3열을 접고 3명에서 4명 모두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옵션을 많이 선택할 것 같은데요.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8인승을 구매해야겠지만 1년에 차박을 몇 회나 할 것인지 생각을 하고 또한 차를 구매하고 향후 몇 년간 운행할 것인지, 향후 몇 년 이내에 결혼 및 자녀 계획을 가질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나 저러나 결국 7인승이 낫다는 결론이 대부분일 것 같긴 하지만요. 마지막으로 이전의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2열의 승객을 위한 냉난방 시트는 제네시스 G80부터 가능했던 옵션인데 그에 비해 팰리세이드는 2천만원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냉난방 시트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주제에 대한 영상을 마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